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한수입니다. 자, 현재 시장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원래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원래 찐반등 아니었다. 반등은 언제, 그리고 현재 시장 대응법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저희 코인한수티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 대박이 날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지금 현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내년부터 이제 국세청이 업비트, 빗썸, 코빗, 코인원 가상자산 사업자에게 고시를 한다고 합니다. 뭐 상속이나 증여 관련해서 어, 국세청이 이제 가격을 매긴다고 하는 거죠. 이 부분 내에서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급등하는 게 있죠. 아이콘. 이 아이콘. 이 아이콘이 왜 오르냐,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왜 오르냐면 지금 이 아이콘은 이제 이십구일 날 오후 한 시 삼십 분경에 airdrop을 한다고 합니다. 이 airdrop을 하기 전에 보통 많은 가격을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비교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현재 시장이 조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빠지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점 삼 티 한, 한 이천오백 조, 한 백 조 정도, 정도 넘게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왜 빠지는지 조금 어, 오늘 밤을 경과를 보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이 오미크론이 국내에서는 조금 해외에 비해 그 문제가 좀 적다고 볼 수 있지만, 해외에서는 여전히 큰 문제가 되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한 도시가 폐쇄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해외에서는 이 오미크론 문제가 크게 작용하고 있다라고 좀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비트코인 한번 봐야 되는데, 어, 일단은 비트코인 제가 이 육천만 원대를 넘어서서 육천만 원대를 넘어서 육천사백만 원 뚫고 한 육천팔백까지 가야 진짜 찐반등이라고 볼 수 있다. 왜냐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그래도 끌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쟤들이 주대가 되는 거예요. 안전지지대가 되는 거죠. 쟤들이 지금 안전지지대를 못 타고 있는데 어떻게 찐반등이나 할 수 있냐라고 미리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한번 또 말씀을 드린 게 육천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딱 육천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금 아까는 오천구백육십만 원, 지금 칠십만 원인데 육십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어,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육천만 원까지는 좀 지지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비트코인, 자, 이더리움도 한번 봐야겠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예전에는 같이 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조금 갈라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최소한 이 비트코인이 육천만 원에 지지해 준다면 이더리움은 그래도 오백만 원에 좀 지지해 주겠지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오백만 원도 지금 못 뚫고 올라가고 있는 게 현실이죠. 지금 지표상으로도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났었지만 그 간격을 벌리지 못하고 지금 데드 크로스 직전입니다. 그래서 어, 이더리움 자체는 지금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 씨씨아이 영에서부터 멀어졌다, 내려가 있다. 어, 최근 이십 일 평균 가격보다 지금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추세 자체는 이더리움은 아직도 빠질 수 있는 추세가 여전하다. 그리고 지지선이 사, 사백팔십육만 원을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비트, 어, 이더리움이 어떻게 모습을 보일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시장 대응도 한번 봐야겠죠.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은 현재 여러분들이 조금 혹하실 수도 있는 이 아이콘, 사실 이런 아이콘 저는 어, 물어봤을 때 여기 있습니다. 이천 원을 뚫으면 한 이천이백팔십 원이네요. 이천이백팔십 원까지는 올라가겠다. 그때 매도하시라 했는데 때마침 또 그 가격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게 오른 이유가 호재 때문에 오른 거죠. 뭐 이 뉴스에서 보신 것처럼 여기 airdrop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 여기에 너무 혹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오미세고 예전에 airdrop을 한다고 해서 많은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십일월 사일이죠. 이때 airdrop을 한다고 해서 많은 상승을 보였지만 그렇게 그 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airdrop 이슈가 끝나고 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얘 가치 없어졌어, 쓸모없어, 나 받을 거 받았으니까 얘 팔자, 가격도 오를 만큼 올랐는데 차익 실현하자 라는 모습을 보면서 쭉쭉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이미 한 가지 예가 있는데 이 아이콘 또한 그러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이 아이콘 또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 다시 주제에 붙으면 반등은 언제가 되느냐라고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뭐 비트코인부터 조금 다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비트코인 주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소한 육천사백만 원까지는 와줘야 아 이거 찐반등일까? 라고 조금 고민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인 거지, 그 전까지는 아직 이 횡보장이 유지가 될 수 있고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자, 지금 현재 많은 코인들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죠. 최근 이 주말, 저번 주부터 해서 오늘 어제까지 해서 많은 코인들이 올랐었습니다. 올랐었기 때문에 아, 지금 피로가 누적되어 있는 부분도 솔직히 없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피로가 누적이 됐다면 조금 쉬어갈 필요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오를 만큼 올랐어, 그러면 차익 실현을 해야겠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지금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일 수도 있으니까 이게 며칠 더 이어진다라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하루 정도 이틀 정도 떨어지는 거는 아, 뭐 숨 고르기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것도 여러분한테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코인들 자체가 지금 제가 봤었던 이 디센도 지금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조금씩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서 아, 그거 다시 저점이야, 조금 올리고 있어, 아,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도 있고, 오늘 오후가 많이 남지 않았습니까? 이 많이 남은 하루 동안 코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게 더 이어진다라면 그때 제가 가격을 정해드리면서 어, 지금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어, 추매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어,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좀 더 지켜보시다, 이런 식으로 제가 가이드라인을 세워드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상황에 맞게 대처를 하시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 다시 조금 요약을 해드리면, 일단 아이콘, 지금 오미세고의 이 실패 사례가 하나 있었습니다. airdrop이 있었지만 그만큼 혹은 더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차익 실현과 airdrop 자체의 이제 기대 효과가 사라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의 코인들이 모두 빨간불이라면 저는 완전히 하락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직 한 다섯 개의 불씨가 살아있어. 너희들 때문에 아직 완전 하락장이라고 하기엔 그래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숨고르기를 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면서 그거에 맞게 대응을 하자라고 다시 요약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자, 오늘 밤 내일 또 제가 유튜브를 찍을 거죠. 내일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그리고 만약에 그, 어, 상황에 때 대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